이 아현고가도로가 천구백칠십 년에 준공이 됐다고 그래요. 예, 사십오 년 만에 이, 예, 고가도로가 철거가 된다고 하니까 아주 참 기대하는 마음이 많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.
문을 열어놓으면은 옛날에는 좀 어둡고 그다음에 소음이 좀 심했어요.
어디 모르게 고가 있을 때는 꽉 막혀 있는 느낌이 들고,
차가 지나다니면서 뚝뚝 떨어지는 거, 그 두 번이 그런 사고가 있었어요.
딱 막혀 보이잖아요, 뭐가 됐든 간에.
일단은 어, 모든 환경이 환해지고 깝깝한 게 좀 없어지니까 좋은 것 같아요.
훨씬 낫죠. 답답한 게 없어지고 눈에 걸리는 게 없어요.
여기가 탁 트이고 시야가 트이고 미관상.
분위기도 훨씬 시원하고요. 따뜻한 느낌이 나죠, 이게.
어, 사람도 더 많이 오고 더 밝아질 것 같아요.
아무쪼록 이 북아현동이 고가도로 철거와 더불어 새로운 발전의 기틀을 잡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